가보자구! 여러분, 저 어디 다녀왔게요? 바로 이천이십오 년 에스엔 크리에이터 신년 행사에 다녀왔어요. 들어가자마자 다양한 협찬사들의 상품들을 구경할 수 있었는데요. 무려 칠십만 원 상당의 기프트백 선물까지 크리에이터들을 위한 정성이 가득한 선물, 스토리미디어 감사합니다. 에너지 넘치는 크리에이터분들과 함께하니 진짜 활력이 넘쳤는데요. 이런 자리가 아니면 만나기 힘든 분들과 소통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. 포토존에서 인증샷도 남겼는데요. 저희 처음 본 사람들 많나요? 항상 애써주시는 대표님과 전무님, 스토리미디어 직원분들도 직접 뵙고 맛있는 음식들도 먹고 어마어마한 상품이 있는 게임도 했는데요. 크리에이터분들과 함께해서 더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신년을 이렇게 활기차게 시작하니 벌써 이천이십오 년이 기대되는데요. 올해도 멋진 콘텐츠 많이 만들고 함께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